좌표 평면 위의 원점 O와 점 P1이 1,0으로 있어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점 PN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자, 가조건 보면 OPN이 나타내는 각의 크기는 3분의 n-1 파이래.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OP1, 자, OP1은 각도가 0이란 소리예요. OP2는 각도가 3분의 파이. n에다 2 넣어보는 거지. n에다 3 넣어보면 OP3은 3분의 2파이. 이런 식으로 60도씩 각도가 증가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OPN 플러스 1, 선분 OPN 플러스 1의 길이는, 자, y좌표가, 자, yn이 PN의 y좌표죠. PN의 y좌표가 양수일 때는 OPN의 길이 절반, yn의 좌표가 0일 때는 OPN, 그 다음 yn이 음수일 때는 3분의 4배, 이런 식으로 가래요. 그때 OP50의 값을 구하래요. 자, 시키는 대로 따라가면서 규칙을 추론하는 거야. 따라가 봅시다. 자, OP1은 일단 좀 크게 그릴까? OP1은 1,0에 있고요. 자, 동경 OP1은 각도가 0 성립하죠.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n에다가 1을 넣어보는데, 그럼 OP2는, 자, 지금 여기 요 경우에 해당돼요. OP2는 지금 P1의 y좌표, P1의 y좌표 0이기 때문에 선분 OP1과 같습니다. 그리고 OP2의 각도는 3분의 파이니까 OP2는 여기가 3분의 파이 60도만큼 돌고요. 길이가 1이 되도록 점이 찍히면 되겠죠. 길이가 1. 그 다음에 OP3는 그러면 P2의 y좌표가 양수예요. y좌표가 양수죠. 양수니까 2분의 1 OP2 이렇게 가면 돼요. 그래서 P2의 절반이고 각도는 3분의 2파이 120도. 그래서 여기가 P3야. 여기 길이가 2분의 1이 되게 P3. P3 역시 y좌표가 양수죠. 양수니까 또 절반으로 줄면서 4분의 1이 되면서 P4 이렇게 찍힐 겁니다. 그 다음 P4가 4분의 1이니까 P5도 똑같이 여기서 60도만큼 돌면서 P5 4분의 1만큼 가고요. P6은 자, 이번엔 y좌표가 음수예요. y좌표가 음수면 3분의 4배. 4분의 1에 3분의 4 곱하면 3분의 1 만큼 가서 P6이 찍힐 거야. 응? 4분의 1 곱하기 3분의 4 해서 또 음수니까 P7은 3분의 4배를 해주면 P7은 여기 찍힐 거고요. P7의 좌표는 여기 이 길이에다가 3분의 4를 곱해주면 9분의 4가 되겠죠. 자, 그래서 P1이 X좌표가 P1이 1,0이었는데 한 바퀴를, 자, 6번 움직이면 한 바퀴 돌게 되거든. 그럼 P7이 나와. P7은 9분의 4,0이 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와 같은 과정이 계속 반복될 테니까 이게 계속 9분의 4배씩 줄어갈 거라는 규칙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뭐 한 번 더 따라가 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6칸 더 간 거 P13이 9분의 4의 제곱 0인 거를 여러분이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자, 50 근처에 가는 거 한번 찾아보자. 50 근처. 지금 1, 7, 13 얘네들은 공차가 6인 등차 수열이고요. 첫 장이 1이 돼야 되니까 6n 빼기 5가 P6n 빼기 5가 요 값들의 일반항이 되는 거죠. n번째 거. 그럼 그랬을 때 이 점의 좌표는 자, 첫 장이 1이고 공비가 9분의 4인 등비 수열이 돼요. 그래서 9분의 4의 n-1, 0 이런 식으로 일반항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6n 빼기 5가 50보다 작거나 같아지게 만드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해보면요. 6, 8에 48, n이 8이면 48 빼기 5니까 43이죠. N이 9면 49네요. 그래서 n에다 9를 집어넣어보면 P49가 n에다 9 넣어. 그럼 9분의 4의 8승, 0이 됩니다. 자, 그래서 P49는 P49 9분의 4의 8승은 3분의 2의 16승이죠. 자, 이렇게 되고요. 그럼 여기 길이가 지금 3분의 2의 16승이에요. 그러면은 50은 자, y좌표가 0이기 때문에 여기서 60도만큼만 돌아가면 되죠. 여기 길이도 3분의 2의 16승 똑같이 되고요. 이게 50번째 점이 되고요. 좌표는 여기 각도가 3분의 파이니까 자, 여기 x좌표는 2분의 1이겠죠. 2분의 1 곱하기 3분의 2의 16승. 그 다음 y좌표는 2분의 루트 3 곱하기 3분의 2의 16승. 이렇게 P50의 좌표가 구해집니다. 좌표는 필요 없었네요. OP50, 3분의 2의 16승. 자, 2번이 정답이 되네요. 자, 이 문제는요. 그 문제에서 이거는 일종의 수열 문제 같은 거야. 수열 플러스 삼각함수.
이거 문제가 되는 건데요. 그냥 규칙성 추론하는 겁니다. 규칙성. 지금 보니까 규칙이 어떤 규칙이었어? 여러분이 문제의 간화 조건을 보시고, 자, 한 번씩 이동할 때마다 60도씩 회전하면서, 그러면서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이제 변하는 거죠. 거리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확인하면 돼요. 여기 있는 것. 요 조건, 요게 원점으로 떨어진 거리를 변화를 주는 거고요. 요 말이 60도씩 회전하란 말이었죠. 그걸 이해를 해서 따라가 보면서 어떤 걸 발견했냐면 6번 움직이게 되면 한 바퀴를 돌게 된다라는 걸 발견했어야 돼. 그래서 거리 변화를 관찰하면서 여기서 주기성을 발견했어야 돼. 6번마다 어떤 규칙성이 나타나는 거죠. 왜냐면 6번 움직이면은 한 바퀴를 돌게 되니까. 자, 이런 걸 파악하는 문제였네요.